안녕하십니까. 국민의 생명은 누구나에게 동등하게 소중한 겁니다. 정말 이제 그 한 사람의 생명은 천하보다 소중한 거예요. 근데 이 이재명이나 문재인이나 이 좌파 정권은요, 사람의 그 생명값을요, 자기들이 정치에 이용이 되고 도움이 되면 엄청나게 그 부풀리고요. 그 다음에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고 불리하다. 그러면 이게 그냥 교묘하게 축소를 해버립니다. 와, 정치에 따라서 생명값을 완전히 조작하는 이게 좌파입니다. 대표적으로 이게 제가 두 가지만 비교해 볼게요. 대표적으로 우리 서해 공무원 이대준 씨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채상병하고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. 첫째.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안공항 공항 희생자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세월호 희생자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. 자, 서해 공무원 이분에게 국가 어떻게 보면 이게 공권력에 의해서 두 번 살해된 거예요. 부관 참시. 처음에요. 한번 처음에 그 충분히 그 북한이 구할 수가 있었거든, 한라인. 근데 북한 눈치 본다고 골든타임 놓쳐가지고 북한군한테 잔인하게 살해당했다고. 이거는 이게 부작위한 살인을 한 거죠. 국가가 살인한 거예요. 근데 두 번 죽인 게 뭐냐 하면 바로 이제 이걸 도박 빚에서 자진 월북한 걸로 명예를 짓밟은 거예요. 보상도 안 해주고. 지금 이게 북한한테 재판해가 보상 이겼지 우리나라 정부가 보상도 안 해줘요. 그게 북한이 돈을 줍니까? 판결을 이겼어요. 그러니까 서해 공무원은 두 번 죽은 거예요. 우리 정부에서 한 번은 살릴 수 있어요 불구하고 북한 눈치 본다고 안 살린 거 한 번. 두 번째는 이게 명예살인, 도박 빚에서 그 자진 월북했다가 죽은 거 아니냐, 파렴치한 이런 식으로 조작한 거예요. 근데도요. 근데도 이게 어떻게 지금 합니까? 오히려 이게 뻔뻔하게 검찰이 뭐 조작했다고 오히려 항소도 안 했잖아요. 진짜 박지원이나 서욱 중요한 건 항소 안 하고요. 오히려 이게 그 김홍희 해경하고 그다음에 그 서훈이가 뭐 명예훼손죄로, 근데 이게 왜 월북몰이 명예훼손죄로 가벼운 거 요거 일부만 다 꼬리만 잘라서 항소하고요. 진짜 중요한 거 첩보를 5,000개 이상 삭제했는데 이거는 이게 항소도 안 했다고요. 완전히 이대준 씨의 무덤은 죽으면요 철저히 무시하고 오히려 짓밟고 있지 않습니까? 죽음 생명값을 완전히 전혀 이게 지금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이게 명예를 짓밟고 있지 않습니까? 항소도 안 하고요.
근데 이거하고 비교할 게 채상병입니다. 채상병. 이거는 진짜 이게 그 해병대가 대민 지원 업무 갔다가 갑자기 물이 불어나고 산사태가 나면서 안타깝게 순직했다. 이거 진짜 천재지변 사고잖아요. 이거 하나 가지고 이게 그 해병대 사령관까지 처벌하겠다고, 사단장까지 처벌하겠다고 걔 난리 치다가 결국에 특검까지 갔잖아요. 뭐 특검에서 10명 영장 청구해서 1명 구속됐지만, 그런데 박정훈이 있잖아요. 이자가 수사권도 없이 그냥 다 이게 사단장까지 처벌하겠다고 이 말도 안 되는 소영웅주의다 이고 이놈이 정치군인 박정훈이가요, 이번에 별을 달았습니다. 대령이 아니고 이제 준장 별을 달아가지고 와, 김민석이한테 내란 TF 가가지고 내가 군을 다 뜯어고치겠다. 이런 이게 우리 군이 유지하면 이게 군을 없애는 게 낫지. 박정훈 같은 놈이 별을 달아가지고 이게 내란 TF 가가지고 뭘 하겠다고 군이 이런 차라리 군을 해체하는 게 낫지. 진짜 이게 한심합니다. 군인권센터 임태훈 같은 놈, 동성연애자기 군대 안 간 놈 처벌받아가 고의로 이런 놈이 군개혁하고 임태훈, 박정훈 같은 이런 게 정치군인이 별 달아가지고 내란 TF 가고 이게 나라입니까? 아니 채상병의 죽음은 뭐 얼마나 이게 대단한 안타깝지만 그러게 서해 공무원 죽음하고 비교해보세요. 하나는 이게 고의로 문재인 정권이 고의로 죽이고 은폐한 거고 이거는 실수로 안타깝게 돌아가신 건데 왜 이렇게 죽음에 대한 태도가 틀리냐 이 말입니다. 이 말이 제가 채상병의 죽음을요 폄하하는 게 아니고 안타깝죠. 그런데 이렇게까지 대통령까지 살인고까지 다 처벌할 정도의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이건 이게 정치 의도가 있다 이 말입니다. 야, 참 이게 우리 그 사마천의 그 사기에 보면요, 어떤 죽음에 대해서 나오거든요. 사마천의 그 사기에 보면 어떤 사람에게 그 구일모 진짜 이게 뭐 티끌 털 하나 우리 있잖아. 소에 보면 소털이 많잖아. 그 털 하나 뽑는 이렇게 가벼운 죽음도 있고 또 이게 어떤 거는 태산보다 무거운 죽음도 있고 죽음도 이게 뭐 값이 있다고 이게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는데 이게 딱 좌파들이 하는 짓이에요. 사마천의 뜻을 왜곡해가지고 야, 이대준 씨 죽음은 털 하나야, 털 하나. 소에 그 있는 털 하나야. 이거 별거 아니야. 근데 채상병의 죽음은 태산보다 우리가 이용해물 태산보다 중요한 죽음이야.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정치 아니면 죽음도 이렇게 값을 매겨서 정치 이용해 먹는 이게 바로 좌파입니다.
또 하나 크게 두 번째 한번 비교해 볼게. 세월호요. 제가 알기로 한 5번인가 더 조사했을 겁니다. 뭐 별의별 이게 뭐 검찰에서 특조위도 만들고 뭐 사회적 대참사위원회도 만들고 별의별 수백억 예산을 써가지고 외국 간도들이 몇 줄 딱 써내고 이런 식으로 수백억 돈을 들여가지고요. 조사했는데 처음에 그 판결의 임정엽 판사, 저하고 대학 동기거든요. 임정엽 판사가 1심의 재판장인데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제일 완벽하게 판결을 써놨잖아. 그 이후에 새롭게 밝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돈만 수백억 하고 건달, 좌파 건달들 위원회 위원 하나 만들어가 월급이나 처먹고 외국에 갔다 오고 뭘 더 밝혀졌냐고요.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잖아. 조사를 몇 번 했는지도 모르겠어. 내가 기억나는 건 한 5번은 되는 것 같은데 뭐 더 많겠지. 이리저리 조사하면. 세월호는 그렇게 울가묻고 박근혜 대통령 끌어내리려고 탄핵할 때도 울가묻고 이랬잖아요. 근데 무안공항은 왜 그러죠? 무안공항은 왜 한 번도 이게 정보공개 제로, 구속 제로, 압수수색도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. 수사도 안 해. 계속 이게 은폐하고 뭐 이게 특별조사위원회도 없잖아요. 뭐 특검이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조종사가 잘못해가 이게 엔진 끈 거 아니야? 조종사 잘못 아니야? 아니면 이게 그냥 새가 잘못했나? 새하고. 근데 새하고 충돌한다고 이게 엔진이 그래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무안공항은 태어날 때부터 고추 말리는 하나가 김대중 지금 공항으로 이름 바꾼다. 이제 아, 이 무안공항 부끄러워. 김대중 공항 하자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승만 공항도 없고 박정희 공항도 없는데 김대중 공항 하자고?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그러니까 이게 태어날 때부터 태어나서는 안 될 공항이거든요. 그때 고추 말리는 공항이었다고. 하나갑이부터 이게 뭐 김대중 그 전부터 이게 전라도 좌파들이 말도 안 되는 공항을 이게 말도 안 되는 입지에 만든 거죠. 태어나서부터 이게 문제가 있는 공항인데, 근데 거기에 localize 방향을 딱 정확하게 착륙할 때 잡아주는 그 이제 그 localize 그게 있는데 그 철근 콘크리트로 또 이게 돼가지고 또 이게 공사하면서 앞으로 당겨지니까 거기 충돌해가지고 산산조각 났잖아. 그러면 이게 거리를 준수 안 하고 둔덕을 이게 그 만든 것 자체부터 이게 불법이잖아. 세월호 같으면요, 솔직히 세월호 유병언인가 그 선주가 뭐 이게 일본에서 싼 배 사오도 이게 사고 날 줄 알았냐고. 배 품질이. 근데 거의 길가에서 그냥 완전히 그냥 사망했잖아. 쫓겨다니다가. 완전히 세월호 입맛 때려잡으라고 온갖 이게 재판도 안 하기 전에 그냥 막 여론 재판 해가지고 이게 결국 도망다니다가 어디 시체로 발견됐지 않습니까? 그 세월호. 근데 솔직히 배 자체 뭐 평형수를 빼고 이런 거는 운영상의 잘못이지만 선주는 배를 배가 쓸 수 있으니까 사왔겠지. 안 그러면 이게 배를 날거가 못하게 하면 배를 없애야지. 그렇잖아요. 따지고 보면 이게 선주 자체가 직접 인과관계는 아니거든. 근데 여론재판 해가지고 때려잡았잖아, 완전히. 따지고 보면 그게 뭐 선장이나 운영할 때 과실이 있지. 평형수를 뭐 물을 안 채웠다든지 뭐 어떻게 운영 잘못이도 배를 사온 자체는 잘못이 없거든. 배를 사온 자체는. 근데 해운사 사장부터 이게 다 때려잡았잖아, 모든 사람. 그러면 이게 무안공항도 마찬가지예요. 물론 예측은 못했지만 이게 철근 콘크리트를 설치하고 거리를 이렇게 줄인 건 맞잖아. 그러면 이게 세월호 같은 다 때려잡았다고. 누가 했어, 공사? 이 공항 책임자 누구야? 위에부터 이게 다 구속하고 관리자 누구야? 다 이게 다 구속해. 다섯 때려잡았다고. 근데 지금 보세요. 한 명도 구속된 사람 없다고. 한 명도 없다니까. 정보공개도 좀 안 해줘. 하나도 없다니까. 유족들 몰라도 죽은 조종사한테 책임이 다 떠넘기고 사람도 아닌 새한테 책임 떠넘기면 이 많은 179명의 억울한 죽음이 있는데 세월하고 이게 왜 이렇게 죽음의 값이 다르냐? 왜? 무안공항이니까. 이게 만약에 대구공항이다. 김해공항이면 또 난리 치실 거예요, 민주당 놈이. 야, 민주당 너 막 지역적으로, 이게 지역감정 조장이 아니고 너 대구공항이나 김해공항이었으면 너 난리 치실 거야. 조사한다고. 너 무안공항이니까 전부 다 민주당 애들이 다 관계되니까 너 덮으려는 거 아니냐. 무안공항이니까. 개설해서부터 이게 책임 물어야지. 근데 이 자들이 세월하고 그 다음에 무안공항 희생자 비교해보세요. 이렇게 죽은 값을 차별하잖아요. 와, 이게 가장 악권은 옛날에 백남기인지 있잖아, 농민. 백남기가 뭐 전문 시위꾼이지 뭐 농민입니까? 백남기가 이게 그 진압할 때 뭐 물대포에 맞아 죽었다고 몇 년 동안 이게 얼마나 개난리 치습니까? 사람 하나 우파 쪽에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할 때 그때 4명인가 5명 죽었잖아요. 우리 공화당. 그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 백남기 하나 불법 시위하다가 거기에 죽었다고 개난리를 몇 년 동안 치지 않습니까? 이게 좌파입니다. 와, 지긋지긋한 좌파입니다. 하여튼 이거 죽은 값에 이게 그 돈, 이게 자기들 정치적인 활용 가치에 따라서 죽은 값에도 이게 차등, 차별하는 이런 게 그 좌파들, 지긋지긋한 좌파들 우리 심판이 되고, 거기에 우리가 이대준 씨와 채상병 너무 차이 나지 않습니까? 우리 이대준 씨를 잊으면 안 되고 반드시 이게 그 우리 국가가 보살펴 줘야 된다 이 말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무안공항 반드시 이게 진상규명해야 된다. 세월하고 왜 이렇게 다르냐? 이 두 개를 비교해서 좌파들의 그 죽음까지 정치에 이용하는 이 좌파들 정말 이게 그 우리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? 이 좌파들의 내로남불, 위선, 지긋지긋하다. 이거는 반드시 이 비정한 좌파들의 죽음 정치, 죽음까지 이용하는 이재명의 특히 그렇죠. 이재명 주위에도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? 이런 게 그 좌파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